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변압기 data sheet에 대한 설명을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본 영상 교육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본 영상을 보실 적에 이게 귀찮아 하시면 안 되고 이게 계속 그냥 반복적으로 봐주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많은 시간을 찍어서 이게 영상을 이게 지루하게 찍지는 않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 15분에서 뭐 20분, 이제 10분도 안 되는 거 찍을 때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틈틈이 이렇게 봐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로 생각이 돼요. 그래서 하나하나 계속 이렇게 제가 강의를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이렇게 틈나는 시간, 아니, 틈날 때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low voltage winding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변압기는 이제 실제 이렇게 변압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변압기 위에서 평면도로 본 거예요. 그러면 이게 top으로 올라올 수도 있고 사이드로 빠질 수도 있는데 여기 변압기가 사이드로 빠졌다고 치고 이렇게 변압기가 이렇게 bushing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이걸 1차 측, 여기 사이드로 빠졌다고 치고 여기가 2차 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1, 여기가 2. 지난 시간에는 high voltage winding 1차 측에 대한 설명이고 이번 시간에는 low voltage side, 아니, low voltage winding 2차 측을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low voltage winding은 continuous OAFA rating. 이거는 지난번 high voltage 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연속 운전을 그 잔행식일 적에는 75mV까지, 그 다음에 풍랭식일 적에는 100mV까지 하는 겁니다. Voltage는 우리 국내 같은 경우 22, 154에 1차 측이 154에 22.9kV 또는 한전 변압기 같은 경우는 345에 154 변압기, 154kV 이렇게 가지만은 중동 지역 같은 경우는 230kV에 13.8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아시면 좋을 것 같고, winding connection 같은 경우는 델타 결선. 지난 시간에 했던 high voltage winding에서는 Y 결선이었죠. Solid 타입으로. 근데 이번 시간에는 지금 델타 결선을 하는 거예요. Y. 이건 다 아시잖아요. 그죠? Y 델타. 그죠? 어이구. 이게 델타, 요렇게. 요거는 다 아시죠? 나중에 기본 회로 시간에 Y 결선과 델타 결선에 대해서 변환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선간전압, 상전압과의 관계를 한번 설명하는 시간이 있긴 할 겁니다. 제가 이제 계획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때 좀 자세히 설명하기로 하고, Y 결선과 델타 결선의 의미, 요거 델타 의미 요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neutral grounding, 당연히 이거는 델타 결선이니까 중성점이 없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블럭 처리해 놓은 거고요. 그 winding bill level, 그러니까 13.8은 규격상에 ANSI 규격상에 110kV 비립니다. 110kV가 기준 bill인 거예요. Neutral은 당연히 없으니까 그 not applicable 적어 놓은 거고 mount complete 이제 no. 그러니까 요게 여러분들 bill은 머릿속에 몇 개를 이렇게 많이 쓰는 것들이 있어요. 뭐 765, 345, 154, 그 다음에 22.9 뭐 이런 것들, 6.6 또는 6.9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중동 지역 같은 경우는 230, 13.8, 그 다음에 2차 측은 480 뭐 이런 것들을 몇 개를 외워놓으면은 그냥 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2차 권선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high voltage winding termination. 요거는 아까침에 여기 말했던 건데 탱크 사이드로 할 거냐 아니면 탱크 top에 인출을 할 거냐. 그러니까 여기 탱크 여기 top으로 뺄 거냐 아니면 사이드로 뺄 거냐에 대한 설명인데 high voltage winding temperature는 지금 네, 그 termination은 타입은 일단은 junction box를 이용하는 거고요. Junction box 위에 덮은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덮은다는 거죠. 여기 이렇게 덮은다는 거죠. 덮고 탱크 사이드로 인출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제 chamber 타입으로 이제 chamber 타입으로 이제 인출한다는 겁니다. Chamber 타입으로. 그러니까 박스를 하나 만들어서 bushing이 사이드로 인출된 걸 박스를 만들어서 덮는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outdoor bushing은 없고, 그 다음에 junction box 타입은 number of cable은 세 가닥. 이게 뭐 one per face, 요건 뭐냐면요. 이제 케이블 junction box잖아요. 그래서 케이블 사이즈 미리미 square는 300 square짜리가 꼽힌다는 거예요. 그 이쪽에 1차 측에 300 square짜리가 꼽히고 케이블 타입은 일단은 알루미늄 선이 아닌 copper, 구리선을 쓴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number of cable 한 상에 여기 한 상에 몇 가닥이 물리냐면 세 가닥이 부른 거예요. One per face 상당 one. 그러니까 세 개를 꼽는다는 거예요. 세 개. 세 개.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안 적혀 있는 거 넘어가고 여기 넘어가고 separation connector. Separation connector는 뭐냐면요. Yes라고 돼 있죠. Yes. Separation connector는 여기 안에 요렇게 요렇게 나눠 있든 아니면 separation connector는 요런 거예요. Bushing side로 요렇게 bushing, 요게 변압기 탱크예요. 그 아까 사이드로 이렇게 bushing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chamber가 이렇게 덮여져 있어요. 그래갖고 언더그라운드 쪽에 이제 여기 맞춰가지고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bushing에 케이블이 이제 달려서 이렇게 내려올 거잖아요. 내려올 적에 separation connector 케이블과 separation connector를 달았냐 안 달았냐. 왜냐하면 그 케이블 내전압 시험을 할 적에 이게 리무블 링크가 있어야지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변압기 bushing까지 테스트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separation link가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 커넥터가. 근데 여기 있어야 된다고 이제 requirement에 돼 있고 실제 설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짧게 그 low voltage winding에 대한 설명과 그 다음에 high voltage winding termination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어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서 이제 새로운 용어 이제 BIL이 나왔어요. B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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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Basic Impulse Insulation Level이에요. 그래서 insulation, impulse, insulation이 다 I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B, I, I, L을 써야 되는 게 맞는데 그냥 두 개가 더블 쳤다 해서 그냥 하나로 묶어갖고 BIL로 부릅니다. 그래서 BIL, BIL, BIL 많이 해요. 그래서 새로운 용어가 나왔고 요거는 별도로 제가 한번 설명하는 시간을 갖겠다 라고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connection type 좀 나왔고 변압기도 top으로 인출하는 것과 사이드로 인출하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고민을 해봐야 된다. 근데 결선 방법도 또 나왔어요. Y 결선이냐 델타 결선이냐. 여러분들이 이제 전기 회로 이론이나 전기 기기 같은 것들을 배울 적에 아니면 실무에서 Y 결선이나 델타 결선이나 했을 적에 이런 결선 방법을 알아야지 된다라는 게 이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전기 자격증 공부하시는 분들은 결선 방법 공부할 적에 좀 제대로 해놓으세요. 그러면 좋아요. 그리고 BIL도 한번 공부를 해놓으면 좋고요. 전기기사 실기 할 적에 BIL 적는 시험 나오죠. 실기에. 그래서 그런 것도 알아놓으면 좋죠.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